함께 하시는 우리 대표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저는 개인 차량 광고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캐시플러스의 임미덥이라고 합니다.
제가 발상의 전환이라고 좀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네, 누구나 광고주가 될 수 있고 그리고 누구나 광고를 대행할 수 있는 뭐 그런 이제 플랫폼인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플랫폼을 또 시작하게 되셨는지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일단 저희가 이제 도로 위에 정체되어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는 이제 도로 위에 서 있는 동안에도 뭔가 차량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버스나 택시에 부착돼 있던 광고들을 개인들이 하면 어떨까 하면서 이제 이런 개인 차량 광고 플랫폼을 만들게 됐습니다.
창업을 하시게 된 계기도 궁금해요.
하면 될 것 같았고요. 그냥 버스나 택시에 있던 거를 개인들한테 연결시키는 게 충분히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일이다 생각해서 그냥 과감하게 뛰어들었어요.
첫 창업이세요? 이번 아이템이?
아닙니다. 두 번 폐업했습니다.
<gasps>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폐업을 두 번이나.
네, 아니, 네.
그럼 최초에 하셨던 창업일이, 네.
최초에 했던 거는 저희가 이제 중고 거래 플랫폼도 한번 만들었었고,
중고거래 플랫폼 지금 굉장히 그 유명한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네.
있죠, 있죠. 예. 저희는 이제 대학교 간 거래, 이제 단대별로 이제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이었는데, 그때는 사실 대학생이었고 뭔가 경험도 많이 없었기 때문에.
아, 네. 무작정 이렇게 시작을 하셨고, 두 번째 실패하셨던 거 혹시 여쭤봐도, <laughs> 네.
예, 맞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막걸리도 했었고, 예, 주류 제조 경산에서 이제 대추 막걸리.
아, 막걸리. 네. 아, 대추 막걸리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근데 이제 주류 면허라든지 뭔가 다양한 이런 제조 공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대학생 때 하기에는 조금 힘에 부쳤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일단 그 무작정 일단 한번 시작을 해 보시는 타입이시죠?
네, 맞습니다. 일단은 하고 보는 타입입니다.
직원들의 평가도 그렇더라고요.
네. <laughs> 네.
일단 대표님이 참 좋다.
네.
투지와 이런 열정, 데리고 간 어떤 그런 의지는 좋은데 어디로 가는 얘기를 안 해준다.
네. 네. 어디로 가야지?
<laughs> 그래서 요즘에 좀 주력하고 계신 컨텐츠 사업 있으시면
사실 제일 니즈가 많은 거는 수익이에요. 그래서 예.
수익 중요하죠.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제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차량을 통해서 수익을 얼마나 창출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집중을 하고 있고, 그 이외에도 꼭 수익이 아니더라도 기부를 대신해주는 어떤 서비스도 있고요. 그러면 사회 공익적인 캠페인을 내 차량에 부착해서 달리고, 내가 응원하는 연예인이 있으면은 그 응원하는 연예인을 홍보하는 스티커도 부착하고, 굿즈라든지 아니면 수익도 창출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부. 아, 요즘 좀 가장 힘쓰시는 건 어떤 거예요, 개인적으로?
인재?
인재라면 어떤 얘기신가요?
예. 그러니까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저희가 운영하기 위해서 많은 인력이 필요한데 그런 인력들이 저희가 빠르게 늘고 있다 보니까는 그런 사람들이 저 또한 같이 성장해 나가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 지금 직원들로는 좀 부족하다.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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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지금 다들 너무 잘해주고 있고, 예.
<laughs> 예, 하여튼 더 나아가기 위해서 더 필요하다는 얘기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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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예.
아, 대놓고 한번 여기 한번 얘기하십시오. 예, 이런 인재분 우리 회사 좀 찾아달라.
정말로 성장에 목마른 사람.
아,
그 개인이 행복해야 회사도 행복하다 생각하거든요. 예, 예.
좋은 말씀이네요. 어떻게 기업을 운영하면 우리가 다 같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일단 개인의 성장을 그리고 성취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만족시켜 줘야 되고, 근데
아, 직원마다 그런 성과, 성취감이 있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필요한 부분은 얼마든지 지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오, 나에게 창업이란
네. 창업이란 그냥 해야 할 일을 하는 거.
해야 할 일 하는 것.
네.
네.
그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하면은 더 나은 세상이든 부가가치든 사람이든 더 나아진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아.
Feel as if I'm wasted. And I.